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빌립보서입니다. 빌립보서. 오늘은 빌립보서 일 장부터 사 장까지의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사도 바울이 개척한 교회 중에 바울과 아주 개인적으로 친밀함과 사랑의 관계를 가진, 또 유럽에 들어가서 제일 먼저 개척했던 교회가 바로 빌립보 교회입니다. 그러나 바울이 또 여러 교회들과 또 개척함에 있어 이제 빌립보 교회는 약간 소원해진, 조금 멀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을 때 지금 빌립보 교회 안에서 은근히 파벌이 생겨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 안에 어떤 파벌이 생겼느냐? 여자들 가운데 유오게디아파와, 아, 유오디오파와 또 순두게파가 반복하면서 서로 교회가 싸늘하게 싸우면서 싸늘하게 식어버리는 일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교회 안에서 조심해야 되는 것은, 교회가 사랑을 잃어버리면 서로 반복하고 미워하고 반목하고 또 시기와 질투하면서 기도가 안 되고 전도가 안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교회 안에 싸움이 없을 수는 없으나 이런 것들이 반복적이 되지 않도록 항상 기도로 이겨내야 되는데, 그러나 우리가 이런 교회 안의 싸움을 보면서 고민해 보는 건 뭐냐면, 주님께서는 우리에게서 죽으셨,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는데 하찮은 우리가 죄인 주제에 자기의 주장 때문에, 자존심 때문에, 알랑한 자존심 때문에 싸운다. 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해 본다면 교회 안에 절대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지극히 존귀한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때문에 채찍을 맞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는데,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우리의 자존심 때문에 길길이 뛰면서 싸운다면 신자라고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그 빌립보 교회에 교역자가 있습니다. 누구냐면 에바브로 디도라는 교역자가 있었는데, 이 에바브로 디도가 유오디아 뭐 파와 순두게파를 어떻게든 간에 화해시키려고 하는데, 참 교회 안에 여성들이 주축된 교회가 좋을 땐 한없이 좋습니다. 그러나 이 한 번 싸우게 되면 에어컨처럼 차가운 것이 여자들의 마음이지 않는가. 아, 그때 바울이 지금 로마에 가택연금 당했다는 소식이 에바브로디도가 선생님이 듣게 됩니다. 그러자 아, 머릿속에 스치는 게 뭐냐? 야, 그러면 바울이 로마에 감금되었다라고 생각하면 아마도 유오디아파와 순두게파가 둘 다 바울을 존경하니까 그 바울을 돕는 일에는 혹시 하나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 모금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바울을 향한 유문금을 모으게 되는데, 아 근데 이게 또 문제가 또 생깁니다. 처음엔 좋다 싶더니 누가 더 많이 모았냐라고 서로 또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바브로디도가 속이 상해가지고 그 모은 유문금을 가지고 뭐 도대체 화해가 안 되니까 이제 바울을 만나러 로마로 떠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에바브로디도가 배에서 로마까지 가면서 병을 얻었는지 아니면 로마에 도착해서 여독 때문에 지금 몸이 아팠는지 모르지만, 그러니까 오히려 바울에게 위로하러 가겠다라고 한 에바브로디도가 오히려 병 들어가지고 지금 고열이 나고 몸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 선생님이 그러니 이 에바브로디도를 만나서 이렇게 해서 뭐 그렇게 왔냐고, 도대체 뭐 왜 이렇게 왔냐라고 얘기했지만 솔직히 또 안 오면 서운한 것 아닙니까? 아마 서운했을 텐데 그 에바브로디도가 지금 열이 나고 아프다는 소식에 또한 헛소리하고 힘들어한다는 소식에 참 바울의 마음이 너무 힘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전 같으면 손수건만 올려도 기도하면 응답받고 병이 나았었는데 목회자들이 잘 병이 낫지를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그 우리가 뭡니까? 십계명 중에 우리가 안식하는 거, 그러니까 주님의 날에 안식하는 것도 명령입니다. 그러니까 쉬지 못해서 아마도 이 에바브로디도가 낫지 못했나 싶은데, 그런데 야 이제 바울도 포기할 즈음 되었을 때 이 에바브로디도가 자고 일어났더니 그나마 열이 떨어져서 여기가 어디냐고. 그러니까 바울이 에바브로디도가 나았다는 소식을 듣고 그 이야기를 또 들었죠. 바로 순두게와 우리 유오디아가 좀 파가 나눠져서 교회가 시끄럽다는 얘기를 듣고 나서 바울이 이 에바브로디도의 이야기를 듣고 기쁜 소식을 전하려고 지금 빌립보서를 빌립보 교회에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일 장에 보면 일 장 일 절 한번 볼까요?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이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볼 때 참 이렇게 아름답게 쓴 편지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동일하게 십일 절 끝에 보지만 지역사회에 야 저런 분이 하나님을 믿는구나 싶을 정도로 그리스도의 영광과 찬송이 되는 삶이 되어야 되는, 그러니까 그 빌립보 교회에게 칭찬을 하는데 이십칠 절에 보니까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왜 굳이 바울이 이런 말을 썼을까요? 한마음, 한 뜻. 그래서 협력. 지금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반목해서 서로 마음이 나눠져 있으니까 바울이 은근히 이런 말을 합니다. 그래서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합니다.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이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그래서 우리가 예수 안에서 예수를 믿는 것으로 끝나면 안 돼요. 그리스도를 위하여 때로는 뭐 한다고 나옵니까? 이십구 절에 고난도 받게 되는 거예요. 천국에 소망을 두지만 이 땅에 평안만 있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위해서 받는 거, 베드로도 뭐라고 그랬습니까? 옳은 일하고 우리는 욕먹기 위해서 선택된 사람이라고 베드로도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가장 옳은 일을 하고 욕을 많이 먹은 사람이 누굽니까? 예수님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하나됨을 넘어 이제 어려움과 힘듦이 올 때 낙심하고 좌절하지 말고 정말 우리가 바른 일을 하고 욕먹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 절에, 이 장에 보면 또 일 절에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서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또 얘기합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유오디아 순두게에게 계속하는 얘기입니다. 너희들 같은 마음, 한 마음, 뜻을 합해라. 그래서 오 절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그러니까 동등됨, 하나님이신데 예수님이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않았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여러분, 지금 읽었었던 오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요, 빌립보서의 핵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지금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신데도 불구하고 종의 형체를 입고 형체가 되어서 사람을, 사람이 되어 죽기까지 자기를 낮추셨다. 그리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 그런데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자기의 자존심 때문에 싸운다? 말도 안 되는 얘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빌립보서 이 장의 이야기가 우리가 주 안에서 싸울 수 없는 이유를 또 얘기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위하여 죽기까지 순종했는데 우리는 뭐라고? 우리의 자존심 때문에 서로 싸울 수 있느냐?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이 절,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부터 뿐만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제발 원망과 시비가 없이 좀 일들을 해라. 이것도 바울이 꼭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유오디아 순두게에게 계속 빌립보 교회에게 편지를 보내고 있지만 문제가 있는 그 둘, 두 파에게 이렇게 편지를 보내죠. 그리고 삼 장에 보면 이제 결론적으로 교훈을 얘기합니다. 일 절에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었고 너희에게는 안전하겠지. 그러니까 너희들이 결론적으로 기쁨과 또 뭡니까? 기쁨이 회복되어져야 되는 것 되어야 된다는 거 아니냐. 그래서 십칠 절에 왜냐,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아, 십자가의 사랑으로 남아야 되는데 왜 원수로 생각할까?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십자가 원래 하는 일이 뭡니까? 남을 살리고 자기를 죽이는 거예요. 그게 누구의 십자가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인데 반대로 자기의 자존심을 세우고 남을 죽이면 남을 미워하는 건 살인미수고 그게 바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는 내가 죽고 주가 살고 내 이웃을 살리는 일이 돼야 되지, 오히려 내가 살고 주도 죽이고 이웃을 죽이는 일이라면 이건 바로 십자가의 바로 원수 같은 짓을 하는 것 아니겠느냐. 이십 절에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니라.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해야 되는 건 뭡니까? 남을 위해서 내가 죽고 내가 희생하고 내 감정을 절제하고 용서하고 더 넘어서 사랑하고 해야 하는데, 그러니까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자기 자존심, 자존심 때문에 상대방을 서로 미워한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교회는요, 서로 사랑하러 오는 거예요. 미워하러 오는 게 아닙니다. 교회 안에서 신경전을 피고 이런 것들 아니에요. 그거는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일밖에 되지 않는다. 사장에 다시 한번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서 서라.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싸우면 주 밖에 서는 것이고, 주 안에 사랑하면 주 안에서 서는 것. 다시 말해 너희들 주 안으로 들어와라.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무슨 마음을 품으라고 또 그래요? 같은 마음을. 그러니까 이들에게 짧은 책망을 한 줄로 딱 하는 거죠. 제발 같은 마음을 좀 품어야 되지 않겠느냐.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 한 네게 너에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썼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지 않느냐. 여러분, 바울이 이 차 전도여행 때 빌립보 교회를 세울 때 만난 나이가 좀 있지만 부함에, 부함에 바울의 선교를 도왔던 여인이 하나 있죠. 자주장사라고 그러죠. 옷감장사 루디아. 이런 여인들까지도 바울과 함께했고, 또 너희들이 그러니 그 동역자들을 좀 도우는 일을 좀 힘써야 되지 않겠느냐. 십 절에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는 다시 싹이 남이니. 그게 뭐냐? 바울에게 위로금을 모았는데 하도 이게 뭡니까? 하도 한동안 물품이 뜸했는지 곡식에 뭐가 지금 났다는 거예요. 싹이 났다는 거죠. 왜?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싸우느냐고 바울에게 유문금을 보내는 것도 있고 정신이 빠진 거예요. 그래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지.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을 아는 일체를 비결을 배웠노라. 우리 십삼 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근데 이 말씀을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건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게 아니라 지금 바울이 모든 것이 할 수 있었다라는 것은 십일 절과 십이 절을 얘기합니다. 그 이야기는 내가 궁핍에 대처할 수도 있고 돈의 가치에 맞게 쓸 수도 있고 그 배고픔과 어려움에도 처할 줄을 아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다라고, 그러니까 내게 모든 것들을 할 수 있다는 얘기는 바로 그런 얘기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이겨낼 수 있고, 십사 절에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그러니까 아주 칭찬하는 거죠. 그래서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 너희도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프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아마도 바울은요 부족함이 없었던 사람입니다. 뭐 그가 경비가 있었는지 뭔지 모르지만 어쨌든 간에 이 은혜 안에 너희들이 준 것에 감사하고, 너희 또한 아까 십삼 절에 했지만 너희도 궁핍에 처할 줄도 알고 이럴 줄도 아는, 그러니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이런 일들을 해야 되지. 어디 너희가 서로 반목하고 싸우는 일에 이렇게 힘써서 되겠느냐. 십구 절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주님께서는 항상 우리에게 부족함 없이 채우신다는. 그래서 이 빌립보서는요, 가장 심각한 게 뭐였냐? 그러니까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게 핵심이 아니고요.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이 반목해서 서로 허영과 다툼으로 싸움하고 있을 때 자신들이 자꾸만 높아지고 하니 뭐라고 얘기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너희를 위해서 하나님의 모든 영광을 버리고 종의 형체가 되어서 사람이 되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에 박혔는데 어떻게 너희들이 자신들의 자존심을 세우고 정말 다른 사람을 죽일 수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돼야 되는데 오히려 십자가의 원수가 될 수 있겠느냐? 라고 그들에게 책망과 권면의 말씀을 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빌립보서를 가지고 배우는 건 뭐냐면 교회가 너무 열심히 싸우려고 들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싸울 수는 있어요. 근데 잘 싸워야 되지만 항상 우리가 싸움보다는 더 열심히 서로 서로 사랑하고 관용하고 나누고 베풀고 그래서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기록되어질 수 있도록 서로 도우라는 얘기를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 세 권의 에베소서, 골로새서, 빌립, 뭐 빌레몬서는 한 지역에 모여 있었죠. 그거는 소아시아 지역이라면 이 빌립보서는 이 아, 그 유럽 쪽의 첫 번째 관문에 있었던 교회인데 바로 이렇게 바울이 로마에서 그들에게 서신을 보냈던 내용을 오늘 마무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이 바울의 마음처럼 주 안에서 기쁨을 가지고 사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고, 그리고 교회 안에 서로 다툼이 아니라 바울이 얘기했던 것처럼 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셨으니 우리는 교회 안에서 그 사랑을 입어 우리가 뭐라고 누구랑 싸우겠습니까? 좀 더 사랑하고 더 섬기고 더 그들에게 나누고 베풀고 관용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